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우리 국어의 특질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네요. 자, 일 번. 우리 국어는 교착어로서. 자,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이 교착어란 말은 뭔지는 모르지만 무언가가 자꾸 달라붙는다의 말이고, 다른 말로 이거 뭐라 그래? 첨가어라고 합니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체언 뒤에는 조사가, 어간 뒤에는 어미가, 어근 뒤에는 접사가, 이런 식으로 뭔지는 모르지만 무언가가 자꾸 앞에 말에 달라붙어야 말되는 이런 우리 국어의 특징을 첨가어 또는 교착어라고 하기 때문에 거기 봐봐요. 조사와 어미가 발달되어 있다. 당연하죠. 조사와 어미가 붙어야 말이 되는 거니까 그 일 번은 맞는 겁니다. 자, 상하관계를 존중하던 사유 때문에 높임법이 발달하였다. 야, 우리 국어에서는 아, 높임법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는데 이게 발달된 이유는 결국 뭡니까? 신분제가 그만큼 철저하다는 거죠. 전 세계에서 이 높임법이 가장 발달된 나라가 한국과 일본이랍니다. 예, 그만큼 뭐야? 신분제가 철저했다 이 말이죠. 자, 세 번째. 서술어가 문장 끝에 오는 구조라 끝까지 들어야 제 말을 알 수 있다. 자, 봅시다. 우리 국어는 에스 오 브이의 순서고요. 영어는 반대죠. 얘네는 서술어가 먼저 옵니다. 그럼 도대체 이 서술어가 나중에 오는 구조와 서술어가 먼저 오는 이런 구조는 어떤 차이가 있나 볼게요. 자, 흰색은 우리 국어예요. 얘는 서술어가 끝에 온다는 얘기 뭐야? 이게 결론이란 말이에요. 그럼 결론이 끝에 오니까 말을 끝까지 들어야지 중간에 갈 수가 없어. 예를 들어 나는 너를 여기까지만 나왔어. 그럼 끝을 들어야 좋아하는 건지 싫어하는 건지 사랑하는 건지 나올 거 아니야. 이런 거 뭐라 그래? 청자를 끝까지 잡아놓을 수 있는 긴장감이 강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왜 말 다 저 중간에 못 가니까. 근데 결론이 먼저 나오는 영어 같은 경우는 얘는 결론이 먼저 나와버리니까 이 뒤에를 들을 이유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청자를 끝까지 잡아놓을 수 있는 긴장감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요게 우리 국어의 장점이고요. 이건 얘네 말의 단점이지. 그럼 우리 국어의 단점은 뭘까? 결론이 끝에 나오기 때문에 자기가 예상하지 못해서 말이 탁 튀어나와버리면 답변을 준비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말의 단점은 답변을 준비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는 점. 근데 여기에 비해서 얘는 결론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답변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는 거죠. 요건 또 얘네 말의 장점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음절 끝에 오는 자음도 음절의 끝소리와 같이 모두 제 음가대로 발음돼야 된다. 자, 음절 끝에 오는 자음 밑줄. 그 말이 뭔 말인지 알지? 자, 우리가 만약에 강하게 되면 이게 한 음절이고요. 그 음절 끝에 오는 자음, 뭔 뜻이야? 받침이야, 받침. 저거 여기다가 이 받침을 음절 끝에 오는 자음이라고 본 거고, 그럼 얘 받침도 음절의 첫 소리와 같이 모두 제 음가대로 발음된다. 아닙니다. 자, 우리 국어의 받침은요, 표기는 기역부터 히읗까지의 모든 자음을 쓸 수 있지만 발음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이 없고요. 이응입니다. 모든 발음은 요 일곱 개만을 발음하는데 이런 우리 국어의 특질을 대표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받침은 제 음가대로 발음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뭐로 발음해? 대표음으로. 한번 해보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써놓고 이거 읽어봐요. 그럼 이게 만약에 여기 써놓은 대로 제 음가대로 읽으면 어떻게 돼? 드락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누가 그렇게 읽어? 리을 기역의 대표음이 기역이거든. 그래서 어떻게 읽어야 돼? 닭 이렇게 읽지 얘를 드락 이렇게 읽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사 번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음절 끝에 오는 자음, 즉 받침은 반드시 뭐로? 대표음으로 발음하는 겁니다.